노버프 718 나오거든요. 차벌을 갈지 죽습을 갈지를 골라야 돼요. 전 잘 모르겠어요 아직. 좀비는 때려보지도 않았고 헥터는 사이다 먹으면 2방 나오던데. 아, 차벌 힘들어요? 그래서 노도핑으로 하면 3방 4방 떴던 거구나. 그냥 한방들 보고 올게요. 잠시만요. 그 버블꾼이라는 걸, 아, 혼자 가보게요. 혼자. 아, 이거 불편한데 이거? 버블만 어떻게 안 되나? 언제 잡아 이래서. 해보겠습니다. 어? 축축축. 어떤데 어떤데? 형님 나 공짜로 쓰는 거야. 어? 썬콜이다. 씨, 잘 보여야 돼. 지금 우동도 먹다 말았어. 잘 보여야 돼 썬콜한테. 썬콜님 제니 안 돌아요. <laughs> 아, 선물이래 선물. 감사합니다. <laughs> 타칭이에요. 타칭. 정확하게 아는 게 아니신 것 같아. 아닌가 이러시잖아. 이거 재밌다. 이 경험치가 개꿀인데요? 이거 원래 얼마쯤 내야 되는 걸까? 이게 무료라고? 아, 7초에 젠컷 내야 된다고요? 아, 근데 이거는 정식 버블 그거 아니니까 괜찮겠지? 조금 멍 때려도 이렇게? 그렇겠죠? 이걸 7초에 어떻게 재는래? 돈은 못 번다 생각하면 되네요, 그죠? 그러네. 하다 보면 요령이 생길 것 같긴 하다. 벌써 1% 올랐어. 아니, 이거 혼자 할 때보다 엄청 빨라요. 심지어 이게 정상극이 아니잖아요, 지금. 이러면 예민할 것 같은데? <laughs> 아, 유튜버 아닙니까? 유튜버. <laughs> 자, 슬 가볼까? 1시간 16만. 나쁘지 않은데요? 이제 한동안 안 와. 자, 간다. 오늘은 죽습으로. 저만한 값어치가 있나? 아, 초당 1씩 단대요. 아, 요 정도면 투자할 만큼 한 듯? 채널을 알려줘야 가지. 자기 할 말만 하고 사라지면 어떡해! 아이, 같은 채널에 있지? 아니. <laughs> 와, 금방 구해진다. 그런가 봐요. 아, 제가 자이래. <laughs> 아니네. <laughs> 확실히 cleric이 편하긴 하네. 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포션도 안 되네. <laughs> 뭐야, 이 개쌀모.
쓰세요. 오케이, 오케이. 짝꿍이 cleric이면 이게 좋구나. 그냥 슬쩍 힐 받으면 되네. 근데 여기가 확실히 득템이 없다 그래가지고. 저랑 자리 swap 하실래요? 그러네. 내가 우위 맞네. 내가 그래서 아까 우위로 넣었는데 사장님이 좌위로 가라는 거예요. <laughs> 야, 뭐야. 쟨 안 돈다. <laughs> 심 끊긴다. 先生. 심, 심, 심. 심. 야, 뭐해? 팀이라고 쳤는데도 한 바퀴 더 돌고 오더라고. 내가 그건 좀 서운했어. 근데 뭐 나도 여기 처음 와봐서 잘 모르니까. 예, 개좋게 가죠. 웃기네. 뭐야? 아니 또. <laughs> 방장님! 근데 확실하게 시간도 덜 쓰고 빨리 구간을 스킵할 수 있어서 쩔비도 아껴지는 건 맞거든요. 정답인지를 모르겠어. 부스트를 찍기 전에는 메바가 최강인데 부스트를 찍고 나서부터는 메바가 최강이 아니라고. 근데 빠른 아대 부스트가 있으면은 메바랑 똑같다고. 메바가 매우 빠름이잖아요. 근데 부스트 효과가 속도 증진 2단계란 말이에요. 메랜 안에는 속도라는 부분에서 매우 빠름 위에 한 단계가 더 있어요. 매우 더 빠름이라고 예시하겠습니다. 매우 더 빠름이라는 그 속도가 최속인데 메바는 애초에 매우 더 빠름이 되는 데까지 한 단계만 더 필요한 거고, 다른 아대들은 빠름이라면 매우 더 빠름이 되는 데까지는 두 단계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부스트라는 스킬이 하나 찍자마자 2단계를 올려주더라고요. 마법사는 1단계 올려주는데. 그래서 11렙부터 2단계 효율을 보는데 도적은 시작부터 2단계 효율을 봐서 부스트를 찍는 순간부터 메바는 뭐 여전히 제일 빠른 무기지만 다른 아대들이 빠름의 속도를 가지고 있다면 디폴트가 메바와 동일해지는 거죠. 부스트를 찍는 순간부터. 그래서 모든 아대들이 매우 더 빠름이 된다가 결론이었어요. 지금 제 스탯 같은 경우에 덱스가 70이잖아요. 덱스가 20 오버되기 때문에 만약에 스탯 초기화를 해서 이 20을 luck으로 준다면 저는 동레벨 때 최속 최강의 표도가 된다. 근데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너무 돈지랄인 것 같아서. 그래서 어차피 바뀌니까 그때 계산을 하면은 그냥 luck만 찍다가 스탯 모아서 70 되면은 이제 계산해서 올리면 된다라는 거죠. <laughs> 표도들 이거 점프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점프 계속 하게 되더라. 점프 안 해도 되거든요, 사실. 이거 좀비 혼자 잡으러 다니면 손해인가? 혼자 잡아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돈도 벌고 뭐 사냥도 하고 이런 느낌으로. 어금니 다 사요? 13렙 로그가 산다고? 여기가 한방컷이 나야 파티 사냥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한방 나오네. <laughs> 화이트팽이 문제야. 저놈이 생각보다 단단해가지고. 그리고 근데 꼬리가 잘 나와요. 그죠? 확률이 좀... 장비도 5개 먹었어요. 생각보다 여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9시간 동안 90만원 썼으면 1시간마다 10만원씩 쓴 거니까 이득이죠. 자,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아마 헥터 사냥꾼 하지 않을까.
자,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와 불었죠? 뭐 사서 가라고 하던데? 하나랑. 근데 너무 추워진 것 같은데. 아, int 1. 저 공격력을 뽑아야 된다고? 이제 아니, 저 초밥 좋아해요. 아, 저 회 엄청 좋아해요. 근데 연어를 안 좋아해요. 연어 특유의 그 맛이 있어요. 이거 알걸? 연어 좋아하는 사람들은 알걸? 내가 뭐 얘기하는지? 그 흐물텅하는 그 식감도 별로고 좀 식감이 있는 회를 좋아해요. 숙성회도 좋아하고. 이거 유혹 참아야 돼, 이거. 연어가 나쁜 게 아니야. 연어도 타르타르 소스나 간장이나 초장이나 다 잘 어울려요. 연어 나쁜 음식 아니야. 진짜 좋아. 나도 포케도 좋아한다니까. 연어 포케는 연어가 주라기보다 여러 가지 음식을 넣고 연어를 넣은 연어 비빔밥 이런 느낌이잖아요. 외국 버전에. 그래서 먹을만한데 오로지 막 연어 이렇게 있으면은 곤란하더라고. 뭐야 이거? 먹어도 돼요? 진짜로? 아니, 이거 나중에 70렙 되면 준다면서요. 근데 먼저 받아도 됩니까? 아, 너무 감사했고. 내가 가졌던 신발 중에 뭐야, 뭘 줬는데? 아니, <laughs> 나중에 80에 혹시 아나 10퍼 발랐는데 붙을 수도 있잖아, 슬레인에. 그죠? 10퍼 하나 줬으면 한번 해보죠. 붙으면 떡상 아니요. <laughs> 아, 뒤질래? 아, 나 돈이 어디서 샀나 했네. 엘릭서를 안 샀네. 전사 무자본 가능하냐? 아니요. 애초에 누가 직업 추천 물어보면 뭐 하고 싶은데요? 라고 물어보는 편이라서 그 사람의 니즈를 깨닫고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돼. 추천을 받으면 그냥 지 생각을 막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전사는 한번 막을만 해. 한 번은 막을만 해. 아마 메랜 하신 분들은 다 이해할걸요? 제 말을. 괜찮은 것 같은데요? 하세요! 라고 했었으면은 이 새끼 봐라, 메린이 한 명 죽였네 이러면서. <laughs> 물론 모릅니다. 선생님이 정말 돈이 많거나 뭐 끈기가 있거나 해서 120을 찍고 뭐 날아다니는 전사가 되고 혼태의 격수가 되고 없는 미래는 아니에요. 그죠? 근데 다만 그런 미래보다는 아 뭐야 메랜 재밌어 보였는데 재미 하나도 없어 이러면서 이제 사라질 가능성이 조금 더 높기 때문에 그거를 말려보고자 한 번 더 질문을 던져봤다. 본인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진짜 하고 싶은가라고. 그럼 해야지. 근데 한 번 더 물어보라는 거지. 뭐야? 여기 뭐야? 여기 금리 나오는데 아니에요? 여기서 좀 잡을까? 여기는 이 아니라서 또 추위도 안 타나봐? 피도 안 깎이네. 웬만하면은 다른 사람 의견 묵살하고 이런 사람이 아닌데 미안합니다. 어쩌면 먼 미래에 후회할 만한 당신을 제가 살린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 매접한 사람들 많이 봤어, 전사 키우면서. 생각보다 저희 방 와서도 이야기한 분들 많고. 다른 직업은 관심 없으세요? 다른 직업 하나라도 해보지. 재밌는 거 많은데. 저는 궁수랑 표도, 마법사 이 세 개는 너무나 좋다 생각하는 편이라서. <laughs> 죽숲보다 여기가 나은 것 같은 느낌은 좀 있어요.
경험치 이런 부분이 아니라 효율성이 아니라 뭔가 멘탈적으로? 여기 뭔가 좀 아늑한데? 뭐지 이거? 뭔가 마음에 드는데. 말로 설명은 못 하겠는데 나쁘지 않아. <laughs> 빨리 와라 루돌프 코. 공격력이 붙어야 된다. 여러분 기대하세요. 큰 거 옵니다. 흑! 차. 아, 왜 말이